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굳건하게 서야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굳게 선다는 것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걸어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굳게 선다는 것은 한겨울에 그 산을 오래 지키는, 가지가 이리 굽고 저리 굽은, 저희 교회 앞에 보면 좋은 소나무를 사다 심었는데요. 가지가 이리 굽히고 저리 굽혔지만 그 굽혀진 소나무가 그 산을 지키는 것, 그 가지 위에 눈이 소복에 쌓여 있는 것, 이게 좀 굳게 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굳게 서는 소나무처럼 전 저희 교회를 지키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교회 가보면 자기 있는 것을 나타내지 않고 티내지 않고 묵묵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교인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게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남이 크게 알아주지 않아도 그저 우리 앞에 서 있는 정원수와 같이 그 자리에 지키고 있어도 그 자리 지키고 있는 나무 때문에 그 산에 새도 있고 꽃도 피고 사람도 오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없으면 없는 것입니다.
새벽에도 저녁에도 혹은 정해진 시간에 굳굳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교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잘 머무릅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교회가 세워집니다. 봉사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교회가 세워집니다. 여러분이 그 마음을 가지고 굳게 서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성령으로 살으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셔야 합니다. 대부분 누구의 인도함을 받냐면 내 판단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 지성의 인도함을 받죠. 우리가 교육받은 사람, educated people이 되면서 자기 논리, 자기 판단, 자기 관점, 자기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의 지배를 받습니다. 내키는 대로, 내 감정이 이끄는 대로 살아갑니다. 그럼 이제 up down이 심해지죠. 어떤 사람은 내가 의지하고 신뢰하는 누군가의 지배를 받습니다. 멍해져. 그 사람이 생각하고 그 사람이 하는 대로 따라합니다. 뭔가는 따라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내주하셔야 합니다. 즉 거기 거하셔야 합니다. 내주한단 말은 정주라는 한자어가 더 좋은데요. 집을 짓고 거기 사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에 집을 짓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하는 찬양 중에 내 마음의 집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사로 바꾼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 집을 짓고 거기 주인으로 사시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게 믿음의 기준으로 볼 때 합당한가 물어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중심으로 자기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되면 내 욕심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뜻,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 않지만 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들이 드러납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순간 평화가 임합니다. 그 순간 기쁨이 임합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인간이 건드릴 수 없는 영역입니다. 평화와 기쁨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성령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따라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행해지는 일이고, 이 일을 따라서 매일 살아가는 사람은 매일매일 평화와 기쁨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때문에 믿음이 쑥쑥 자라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세 번째는 어떤 것인가 하면 의의 소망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은 그 사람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타났을 때 내게 올 변화, 그 사람을 만나면 기쁨이 오고, 그 사람이 내게 오면 뭔가 나한테 힘을 줄 것 같고, 그 사람이 오면 내 인생이 변화될 것 같다는 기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대합니까? 의의 소망을 기대합니다. 의의 소망은 어떤 것인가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으로 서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나라의 왕이 되신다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굳게 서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일종의 두 번째 질문의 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바울은 얘기하는데요. 그게 13절, 14절, 15절에 있습니다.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1절에 있는 말씀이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면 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 것인가죠. 13절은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종노릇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교훈하셨는데 여기서는 종노릇 하라고 도전합니다. 이 두 개가 좀 모순되죠. 우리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종의 신분에서 죄의 노예가 되었던 신분에서 아들과 딸, 자녀의 신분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신 자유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자유가 아니라는 거죠. 나만을 위한 자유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 그리스도인이 돼서 자유를 얻었으니까 나만을 위해 사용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목회했던 초기 교회 가운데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자유를 얻었으니까 다른 사람 해코지하고 싶은 대로 해코지하고 직장도 그만두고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에 직장 그만두고 퇴직금 받아서 놀면서 먹고 사는 교인들이 생겼습니다. 바울이 이 자유를 잘못 이해하는구나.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자유가 아니고 교회 공동체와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기 위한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종은 노예하기보다는 섬김, 우리가 서비스라고 부르는데요. 섬기는 사람이라는 개념이 여기서 새롭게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자유는 어디에 쓰라고요? 섬기는 데 쓰라고요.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지도자들을 섬기고 교회 성도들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게 써야 그 자유가 제대로 쓰여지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 주신 자유를 내 욕심을 위해 쓰면 그것은 타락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종노릇 하기 위해서 또 하나 일종의 보충적인 명령이 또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종노릇을 할 수 있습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오늘 16절 이하의 말씀이죠. 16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사랑으로 섬김의 종, 섬김의 노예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기 중심의 욕망을 잃어버려야 합니다. 말하자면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 돼도 인간은 결국 자기 중심입니다. 내 욕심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에서 우리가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기 위해서는 내 욕심의 노예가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방향을 좀 바꾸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은혜 받으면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자동적으로, 오토매틱으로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 받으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게 일어날 뿐입니다. 이때부터는 훈련입니다. 은혜를 받아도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을 때가 있고 성령을 따라 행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게 갈등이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성정과 하나님 주신 거룩한 성정을 잘 보면서 성령을 따라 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계속하면 자라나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성령을 따라 사는지 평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일종의 팁을 저희한테 줬는데 갈라디아서에 있는 성령 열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그 자유로 우리는 사랑으로 종노릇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에 하나씩 하나씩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함으로 자라난 생명의 열매들을 저희는 셋으로 나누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열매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들 중에서 처음 세 가지죠. 사랑, 또 기쁨, 화평. 여기 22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 첫 번째 세 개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우리 안에 어떤 품성들이 자라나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있는데요. 그 사랑의 품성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자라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여러분 중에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좋은 마음을 갖거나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노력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체험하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소나기처럼 맞아본 사람이 그 사랑의 품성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의 마음은 좀 모래 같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예를 들어서 큰 헬리콥터가 산불을 끄듯이 주어지는 것으로 1톤쯤 받아도 1kg도 안 남는 것 같습니다. 잘 새어나갑니다. 이걸 잘하는 방법은 우리의 마음을 막는 거죠. 마음의 그릇을 이 컵처럼 밑에를 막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담는 건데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크고 풍성해서 우리가 담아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삶의 생명의 열매로 자라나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공급받으셔야 합니다. 많이 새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10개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하나도 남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10개를 더 요청하십시오. 하나님이 또 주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아무리 많이 새어나가도 일정 부분 남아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사랑이 필요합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이 만족되어서 얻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누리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조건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기쁨이 사라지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별로 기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 기쁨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기쁨을 담아두고 오랫동안 꽃처럼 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 기쁨을 주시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이 기쁨을 선물해 주십니다. 이것이 희락, 기쁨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어떤 좋은 일이 되냐면 우리 안에 질서가 생기게 됩니다. 이 질서가 주는 것이 평화, 화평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공급받으셔야 합니다. 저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이것들을 완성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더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구하십시오. 전 저희 교회에 우리가 함께 모이는 예배마다, 또 기도 모임마다, 또 소그룹마다, 어떤 중보 모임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맨 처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요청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함께 모였습니다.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조건을 초월하며 환경을 초월하는 그 크신 하나님의 기쁨, 우리 안에 질서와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그곳에 있는 모든 이들이 충만하게 이것들을 체험하고 체험한 것으로 그 하루를 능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새벽을 지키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화평이 오늘 충만하게 공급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정말 그 은혜 파이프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연결돼서 충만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좋은 리더들을 세우기 원하는데요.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맡은 분들은 두 번째 열매를 놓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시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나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이것은 덕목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 오래 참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다른 사람을 향한 것입니다. 즉 공동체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이란 어떤 것인가 하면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나 약점이나 나와 다른 점을 좀 참아주는 것입니다. 밖으로 잘 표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 공동체에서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잘못이 많고 실수가 많고 약점이 많고 무례하면 그 사람을 놓고 조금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 성도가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이 성도가 저와 좀 더 부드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기도하시면 그 성도가 변하는 건 잘 모르겠지만 내 자신은 상당히 많이 변화합니다. 근데 이 기도의 노력을 하지 않고 다짜고짜 그 성도를 찾아가서 당신은 이 잘못이 있고 이 실수가 있고 이 약점이 있어서 나와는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먼저 얘기하시면 속으로는 시원할지 모르지만 그 성도와의 관계는 굉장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순서를 좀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잘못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실수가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약점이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교회 안에서 갖고 오는데요. 여러분 중에 좀 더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는 분들, 또 리더가 된 분들, 또 하나님의 은혜로 좀 더 성숙한 분들이 그분을 보이지 않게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하시고 배려하시고 격려하시고 참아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빨리 바뀌지는 않는데요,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상당히 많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드러내지 않지만 그렇게 마음으로 품고 기도한 분들은 그 사람이 변화되고 그 주변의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편한 관계로 바뀌는 것을 보면서 무엇을 체험하는가 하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저는 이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래 참으면서 여러분이 뭘 배우는가 하면 자비함을 베푸. 자비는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도 먹을 것도 선물하는데 이걸 배려라고 저희가 부르죠. 그런데 이 선물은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때 나옵니다. 고백할 때 나옵니다. 자비와 더불어서 이렇게 오래 참고 자비함을 가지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향해 기도하시고 노력하시면 하나님 여러분 마음 가운데 큰 선물을 주십니다. 어떤 선물을 주시냐면 양선의 선물을 주십니다. 양선은 한자어로 쓰이지 않는 말인데요, 좋은 선함이라는 뜻입니다.
선함의 선물을 주십니다. 좋은 마음을 품게 하십니다. 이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은 두 번째 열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보셔야 될 자신을 향한 열매는 마지막에 있는 세 가지입니다. 이것은 나의 성품, 나의 인생의 태도, 나의 인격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죠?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충성은 태도의 문제입니다. 충성은 하나님을 향하여 성실한 태도를 갖는 것인데요. 이것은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내가 하나님에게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가 나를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서 길러지는 덕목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라는 말을 제가 쓰는데요. 그 주제입니다. 온유는 어떤 것인가 하면 능력은 있지만 그 능력으로 공격하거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입니다. 내게 힘이 있지만 그 힘을 잘 쓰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생마를 길들일 때 쓰는 말로부터 우리가 많이 얘기했고요. 보복할 수 있으나 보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때 온유함이 길러집니다. 우리는 다툼을 일으킬 수도 있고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보복할 수도 있습니다. 온유함은 그것들을 좀 참아내는 것입니다. 이 참는 것을 개인적으로 할 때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절제라고 부릅니다. 절제는 자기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쉽게 다스려야 되는 것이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고 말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고보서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 절제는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5장을 어제 오늘 함께 했는데요. 이 성령의 열매들을 조금이라도 더 잘 맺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좋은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아야 한다고 바울은 도전합니다. 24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의 열매를 어떻게 하면 맺을 수 있을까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매일 십자가에 여러분 자신을 못 박는 결단과 도전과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를 금년 내내 훈련을 통해서 맺어가는 아주 귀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